우와. 헉, 카페. 예쁜 카페가 있어. 우와. 와. 여러분, 대박인데, 여기? 이거 뭐야? 너무 예쁘다. 호텔이 여기 있어? 아닌데? 어려워. 여기 치마저고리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여기 분위기가. 이렇게? 어, 있다. 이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아니었어. 근데 이거지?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가? 계속 가야 되나? 명각? 명지각? 설마 여긴가? 여기네? 명지각이라고 써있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호텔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오,
여기는 휴식하는 분들의 라운지 같은 공간이고요.
와, 기대. 네.
여기 보시면 백향과 얼그레이 저희가 저기까지 이런 저희가 밤 되면은 여기 바깥 조명들이 다 켜져서 또 다르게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오, 진짜 기대. 네. 아, 네. 네.
목욕장 한번 구경하실까요?
네, 네.
여기 끼서 목으시면 되고 카드키는 여기 하나 꽂혀 있고
네. 오, 와.
여기 보시면 요거는 따뜻한 거 차가운 거 나오는 수전이고요.
응. 네.
요거는 지금 그 여기.
도착. 와, 너무 좋다. 이 와인도 마실 수 있어.
<laughs> 오, 너무 좋은데? 오늘은 여기서 혼자 잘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목욕 시간이 된다고 해서, 그리고 아침 식사도 있네? 이따가 먼저 카페 거기 가서 뭐 마시고 밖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뭐 할까? 뭐 먹을까? 이거 오늘 1박이니까 이것만 가져왔어. <laughs> 이렇게 왔어. 근데 이거 너무 무거워. 뭔가 집 같아.落ち着く. 좋다. 잘 왔다. 나 혼자 잘 왔어. <laughs> 쓰담쓰담. 아있다. 오, 이렇게 보여. 이렇게 아침에 오, 공기도 좋고. 티かなこれ。 차다. 차도 있어. 산책해보자. 한옥 같은 분위기인가? 이렇게 なんかいるかな。いなかった。 우. <laughs> 혼자 놀기. 카페 가자, 카페. 이거 백현가 알고 있죠? 네. 여기 카페도 있고 좋다. 나는 여기 아닌 줄 알았어. 계속 찾고 있다가 여기였네. 바보야, 바보. 설마 이렇게 예쁜 데가 호텔인지 몰랐어.
오늘 저녁은 근처에 맛있는 데가 있어. 짜장면. 너무 맛있겠지 않아? 와, 여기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 오, 신기하게 생겼어. 면이 핑크 색깔이야. 끝났어. 내일은, 와, 끝났어. 어떡해? 내일 아침에 먹고 점심에 먹을까, 여기? 근데 아침에 밥도 나오는데 먹을 수 있을까?
쑥 라떼예요. 그래서 쑥이랑 그리고 커피샷 들어간 거고 얘는 생강입니다.
네. 네. <laughs> 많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これ何？味比べ。うん。うん。あ、美味しい。さっぱり。うん。美味しい。うん。생간다. 건강해지겠다, 이거. 고구마. 最高これ。 뭐가 제일 맛있는지 고르려고 했는데 못 고르겠어. 진짜 내가 이렇게 아래까지 왔어? 우와, 대박이다. 기차 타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구나. 자, 이제 희가 어지르는데 절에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쭉 가면 되겠다. 저기요. 감사합니다.
와, 깡 있어. 너무 넓다. 넓어. なんか落ちそうで怖い。 <laughs> 떨어질까봐 무섭네. 어떡해, 나 떨어지면. <laughs> 거의 뭐 이르. 너무 좁어. 누가 밀으면 나 떨어져. 빨리 가야겠다. 너무 일찍 왔나? 아직 어두워지지가 않아. 이거 해봐야겠다. 또 해야 한다, 이거. <laughs> 아니. 와. 그래, 무슨. 와! <laughs> 우와. 이거 어렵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해볼게요. 도전해볼게요. 와, 이거 어렵다. 어떻게 넣어? 뭐야, 이거 너무 어려워. 안 돼. 안 됐다. 이거 누가 넣을 수 있어? 이거 브랑코가 너무 크다. 봐, 이거 봐. 이거 타야 되겠다. 와, 나 이상한 사람만이겠지? 우와, 재밌다, 이거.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잠깐만. 으아, 무서워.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Let's go!
가게들을 닫았어. 여기 있다. 우와, 맛집인가 봐. 배부르다. 맛있게 잘 먹었다. 진짜 맛있었어. 맛집이다. 또 먹고 싶어. 이제 집에 가서 같이 놀자. <laughs> 추우니까 오늘은 일찍 들어가고 집에서 놀기. 우와.
어디 앞에 강화공원 갔다 오셨어요?
네, 갔다 왔어요. 우와, 밤에는 분위기가 달라졌어. 집 도착. 여기 이제 밤인데 여기 열리면 우와, 분위기가 더 좋고 이렇게 밖을 보면서 너무 힐링이 된다. 시원해. 우와, やばい。 와, 月도見える。
자, 이거 열어볼까요? 가져왔어. 빵. <laughs> 이거 뭔지 알아? <laughs> 쿠팡에서 시켰어. 빵. 근데 이거 혼자 할 수 있어? <laughs> 잠깐만. 이거 계속 해야 된다고? <laughs> 어떻게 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다리로 해야 돼? 아까 거는 포기하고 버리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하고. 에이! <laughs> 잠깐만. 하나도 안 돼. 서서 해야 되나? 이렇게요? 하나, 둘, 셋. 에이! <laughs> 이렇게 안 돼요? この布団が悪いんかな。한 번 더. 하나, 둘, 셋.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하나도 못돼. 다음. 이거로 뭐 할 거야? 하나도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일단 여기에 뭐 있고 여기 있고 뭔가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야? 어! <laughs> 오늘 혼자 열심히 놀았다.
Good morning. 졸려. 이제 일어나서 목욕탕에 목욕하러 가야 돼. 근데 춥다. 아침부터 너무 좋아. 씨. 바로 앞에 있다. 우와, 여기 대박. 와, 옥상이 있네? 우와, 대박. 우와, 너무 좋은데? 우와, 예쁘다. 날씨도 좋고. 와, 옥상에서 옥상 자리도 좋은데 좀 눈부시니까 오늘은. 우와. 야구인 뭔가 하이키 같아. 크림 같아. 그렇지 않아요? 망고 라떼를 시켰어. 아까 콩탕 먹어서 배부르다. 점심에 그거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편집을 하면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벌써 서울에 가네? 너무, 너무 짧게 와서 아쉽다. 더 구경하고 맛있는 거 더 먹고 싶었는데. 다음은 좀 여유롭게 와야겠다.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laughs> 이제 서울까지 다시 기차를 타고 들어갈 수 있는지만 걱정이 된다. 화이팅, 화이팅! 이제 꼭 기차가 오는데 왔다. 근데 여기 자리가 왜 이럴까요? 앞에 사람이 오면 좀 부끄러운데? 사람이 왔다. 움직일 수가 없네.